안녕하세요. 한서영입니다. Apprendre le français avec 서영. 오늘은 문장을 먼저 살펴보고 이 문장들에 쓰인 impératif 개념을 설명드릴게요. 링크 걸어드린 회화 영상에서 부활절 휴가를 앞두고 인사말을 하는 상황이 나오는데요. 부활절 잘 보내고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Passez de bonnes fêtes de Pâques et ne mangez pas trop. 길을 가르쳐주는 상황입니다. 왼쪽에 첫 번째 길로 가세요. Prenez la première à gauche. 이 문장은 꼭 부동산에 쓸 필요는 없지만 부동산 거래와 관련해서 우리 회화 문장에서 나왔거든요. 또 다른 거, 또 다른 매물 같은 거 추천해 줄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Appelez-moi si vous avez autre chose à me proposer. 오늘 저녁을 위해 훈제 연어 세 슬라이스랑 과일 좀 사. Pour ce soir, achète trois tranches de saumon fumé et des fruits. 내가 혼자 다 알아서 할 테니 넌 가서 로라랑 점심 먹고 좋은 하루 보내. Je vais me débrouiller tout seul. Va déjeuner avec Laurent. Passe une belle journée. 빵이랑 와인 사는 거 잊어버렸네. 서둘러. J'ai oublié d'acheter le pain et le vin. Dépêche-toi. 너 아직도 침대야? 일어나야 해. 알았어, 나 씻을게. 먼저 아침 먹으러 가. Tu es encore au lit? Tu dois te lever. D'accord, je vais me laver. Va d'abord prendre ton petit déjeuner. 이런 상황에 쓰인 동사의 법칙을 명령법이라고 하는데요. 굳이 명령법이 뭔지 몰라도 뜻을 이해하는 데 큰 무리가 없죠. 왜냐하면 동사가 우리가 보통 쓰는 방식과 비슷해서 그래요. 영어에서도 명령법은 don't smile 또는 smile처럼 주어만 빼고 동사를 그대로 써서 상대에게 요구하죠. 프랑스어도 상대가 vous면 주어 없이 동사의 conjugaison을 씁니다. 상대가 tu의 경우 나중에 이 영상을 다시 돌려보면서 자세히 보시면 conjugaison 끝에 보통 있어야 할 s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어 명령법 규칙이 tu의 경우 이에스나 아이에스로 끝날 때 s를 떼고 쓴다고 하거든요. 그런 상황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운전하는 커플이 싸우는 상황 같아요. 잘 들어. 내가 무민집은 너보다 훨씬 많이 가. 그러니까 내가 길을 안다니까. 그만두고 저 여자분한테 길이나 물어. Écoute, je vais chez Moomin plus souvent que toi. Je connais le chemin. Arrête-toi et demande à cette femme. 이번엔 S 없이 으로만 동사가 끝나고 있는 걸 확인했나요? 제가 좀 전에 es, as로 끝나는 경우에만 그렇다고 했죠? 보통 er로 끝나는 일군 동사나 aller 동사에 해당할 때 s를 뗍니다.
그 말인 즉슨 끝내란 뜻의 finir 같은 경우 그냥 finis 하고 원래 conjugaison 그대로 주어만 빼고 쓰면 됩니다. 일반적인 명령법처럼요. 여기서 하나 더 빠뜨리기 쉬운 게 영어의 let's, 뭐뭐 하자 표현에 쓰는 동사 형태도 명령법입니다. Let's 표현을 프랑스어로 할 때는 nous에 해당하는 동사만 쓰면 됩니다. Let's go를 allons-y, 그곳에 가자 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명령법은 tu, deuxième personne du singulier, vous, deuxième personne du pluriel, nous, première personne du pluriel 이 세 가지 주어 버전만 동사 변화를 하게 되죠. 이건 당연한데요. 명령법은 앞에 있는 사람에게만 하라 또는 하자의 방식으로 말하니까요. 대신 형태가 완전히 달라서 주의해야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보통 être, avoir, savoir, vouloir 네 개 형태를 따로 외우라고 하는데요. 여기 제가 conjugaison을 보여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 중에 vouloir는 원하다를 명령하는 게 아니고요. Veuillez entrer 처럼 들어오세요란 표현을 매우 정중하게 할 때만 씁니다. 우리 링크 회화 영상에선 être 동사를 활용한 문장들이 몇 개 나와서 그것만 더 보고 마무리할게요. Don't be late. 극장 옆 카페에서 만나자. 일곱 시 반 괜찮아? 좋아. 평소처럼 늦지 마. On se retrouve au petit café à côté du cinéma. sept heures trente. Ça va? D'accord. Ne sois pas en retard comme d'habitude. Be positive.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해가 좋았으면 좋겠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J'espère que ce beau soleil va continuer toute la journée. Soyez optimiste. Don't be negative. 바람이 이렇게 불면 곧 구름이 끼겠네. 아유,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Avec ce vent, les nuages vont bientôt arriver. Ne soyez pas pessimiste. 여기까지도 충분한데요. 혹시 궁금한 분들을 위해 제가 오늘 impératif 문법을 프랑스어로 설명하는 영상을 하나 링크 걸어드릴게요. 다른 문법 설명보다 실용적인 예를 많이 드는 영상이어서 소개하는데요. 처음에 크레페 만드는 요리법에도 impératif를 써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요리와 프랑스어에 관심 있는 분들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Au revoir.